안녕하세요, 혜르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함부르크 문제 1.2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Bilden Sie die folgenden Intervalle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Beispiel 문제를 한번 같이 볼게요. 저번 시간에는 음이 두 개가 제시돼 있었고 이게 무슨 인터벌인지 글로 적는 거였다면 이번 문제는 Beispiel에 단 하나의 음만 제시가 되고요. 대신 그 밑에 글로 verminderte Quinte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면 verminderte Quinte를 내가 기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밑에 또 뭐라고 돼 있어요? Nach unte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시된 음에서 nach unten 밑으로 verminderte Quinte가 되는 음을 내가 그려서 적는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Beispiel 함께 봤고요. 다음 네 가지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 첫 번째 문제를 풀어두기에 앞서서 제가 이 위에 작게 표를 가져왔거든요. 여기 이 표에 대한 설명은 지난 영상에도 나와 있고 웬만한 1번 문제들 영상에 다 올라와 있는 거라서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높은 음자리표가 그대로 있습니다. 높은 음자리표에 이제 이 친구는 도샵이죠. 이 친구의 große Terz를 만들어야 되는데 nach oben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 도샵의 große Terz 위로 große Terz를 적어줘야 되겠죠? 도에서 3음을 올리면 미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große Terz가 돼야 돼요. 예를 들어 샵을 한번 떼고 한번 생각해 봤을 때 도에서 미는 3도, 그러니까 그냥 große가 맞는데 große Terz인데 이 밑에도 große Terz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도에 샵이 됐을 때 große Terz는 무엇이냐? 그럼 똑같이 미에도 샵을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große Terz nach oben을 다 적었어요. 두 번째 문제, große Septime에다가 nach oben이라고 적혀 있죠? 그러면 이 친구가 아직 이 높은 음자리표에 있기 때문에 이 높은 음자리표에서 라잖아요. 그럼 라에서 7음을 한번 올려줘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그러면 여기 위에 일단 솔을 적어봐요. 솔까지 Septime. 근데 Septime는 처음부터 große라서 지금 여기에 이대로 두시면 틀립니다. 왜냐면 이 친구들을 이제 도에서 시까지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럼 도에서 시까지는 반음이 하나만 들어있어요. 미파 하나만 들어있죠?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 보면 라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라에서 솔까지 미파 시도 두 개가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친구는 große Septime가 아니라 kleine Septime가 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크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große로 만들려면 우리가 적을 음을 하나 높여주면 됩니다.
요렇게 하면 음이 높아져서 이제 große Septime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문제 들어가 볼 건데요. 세 번째 문제는 이제 이 앞에 음 자리표가 바뀌었죠. 가온음 자리표로요. 그리고 이 가온음 자리표에 이 들어간 부분 여기가 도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여기가 도인데 지금 제시된 음은 도에서 하나 올라갔으니까 이게 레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제시된 건 reine Quarte nach unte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Nach unten이니까 이번에는 레에서 밑으로 네 음을 내려주면 되겠죠. 레, 도, 시, 라 여기잖아요. 이렇게 적었어요. 그러면 레랑 라는 사음 차이. 이러면 reine Quarte가 맞죠? 그리고 심지어 도시 이렇게 반음도 하나만 있죠. 그냥 이대로 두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에서는 또 이렇게 음자리표가 바뀌죠. 낮은 음자리표로요. 낮은 음자리표로 바뀌었을 때 이 친구가 솔이고요. 요 밑에 제시된 바로는 große Sexte에 nach unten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또 밑으로 음을 적어보면 되는데요. 솔에서 내려봐. 솔, 파, 미, 레, 도, 시 6개 내리면 이제 일단은 표기를 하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6도 이제 groß에 들어간다고 되어 있죠. 근데 Sexte에 여기가 미파시도가 다 들어가 버리는 Sexte가 돼버렸죠. 그러면 이 친구가 또 kleine가 돼버리거든요. 이 음간의 사이를 또 벌려줘야 돼요. 근데 이번에는 이 음의 사이를 벌리려면 위에 제시된 음은 건드릴 수가 없으니까 밑에 저희가 적을 음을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 이러면 große Sexte가 되죠. 네, 오늘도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이번 문제에서는 이렇게 반음이 한 개 들어가는지 두 개 들어가는지 체크를 잘 해봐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됐었네요. 여러분도 풀 때 여기에 반음이 만약 미파시도가 두 개가 들어간다 싶으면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시고 이제 인터벌을 정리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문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